어, 저는 지금 머리 자르러 왔는데 오랜만에 와가지고 모르는 사람들도 있네요. 근데 아까 반가운 얼굴이
Everything about you perfectly undone.
인사 한번 하고 싶은데.
And I was like a statue staring into.
Thấp thì mà lại phải lắp cái cái loại mười hai nghìn ấy.
아, 예. 아, 스타일? 아, 아, 음, the first one?
Cái phở đợt đấy hai là làm sáng quá.
The, the, yeah, yeah, right. 어, yeah.
Nghe bác bảo ấy, nên là làm sáng quá ở đây vắng khách hẳn. Ừ, mới về
Ừ.
cái con iPhone.
엄청 세심하게 만져주십니다.
Thế bây giờ về đây thì đi làm xa nét à?
음? 제가 윗머리가 많이 길어서 고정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려요. 어. 그리고 이제 언어가 서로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묵묵히 저는 제 할 말을 하고 그분은 묵묵히 기계처럼 거의 로봇입니다. 말이 없이 엄청 열심히 잘라주시는데 중간중간에 잘 잘렸는지 이렇게 뒤에 손을 대서 확인을 시켜주십니다. 괜찮나요? <laughs> 앞머리만 깔끔하게 잘려도 사람이 확실히 달라 보입니다. 저는 아까 처음에 머리 자를 때 왼쪽 첫 번째 있는 분이 제일 치명적으로 보이셔가지고 그 사진처럼 잘라달라고 했거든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과연 그렇게 잘릴지는 끝나봐야 알겠죠? 예. 제가 앉은 키가 큽니다. 더 멋있는 머리를 위해서라면 허리를 잠깐 굽히는 수고 정도는 감수할 수 있습니다.
Hay ngồi trẻ trẻ bằng em.
이제 본격적인 그 머리 다듬는 거는 다 끝났고 얼굴에 있는 털들을 조금 다듬어 주실 것 같습니다.
완전 cool guy 스타일입니다. <laughs> 저는 머리가 크기 때문에 머리를 높이 띄우면은 잘 안 어울리거든요. 집에 가서 내리던지 헬멧을 눌러 쓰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잘라주는 그 솜씨나 디테일 같은 것들은 마음에 듭니다. 가격에 비하면 감히 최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진짜 잠 잘, 잘 잘렸어요. 다만 이제 제 큰 얼굴이 문제겠죠? 이렇게 저는 cool guy가 되었습니다. 어, 지금 머리를 다 잘랐습니다. See you. See you. 장장 한 시간, 한 시간 좀 넘게 걸려서 머리를 잘랐는데요. 외국인이라서 그런지 되게 조심스럽게 머리를 만지더라고요. 어, 저를 배려해 준다는 느낌이 많아서 서비스 받는 내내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제가 받은 서비스는 면도, 이발, 그리고 이제 얼굴 전체에 있는 이제 털, 털 뭐라고 해야지? 털 관리? 그 라인 같은 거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긴 머리도 해주시고 해서 총 칠만 동, 약 삼천오백 원 정도가 나왔는데요. 어, 저는 그 중에 천오백 원을 딱 십만 동으로 쳐서 팁을 드렸습니다. 아, 뭐 여기 오고 싶으신 분 있을 수도 있어서 뭐 위치 같은 거는 제가, 어, 아래에다가 적어 드릴게요. 네. 하여튼, 어, 굉장히 만족스러운 이발이었습니다. 아.